사랑의 하나님, 오늘이 새롭게 하소서. 오늘이 반갑게 하소서. 오늘이 즐겁게 하소서. 어제 보던 것을 또 보더라도, 어제 있던 곳에 또 있더라도, 어제 하던 일을 또 하더라도, 그래도 처음인 듯 설레게 하소서. 하나님을 알아차리게 하소서. 은혜임을 알아차리게 하소서. 지금 여기를 사랑하게 하소서. 지금 여기가 행복이게 하소서. 지금 여기가 신비하게 하소서. 오늘을 긍정하지 않으면서 내일을 기대하지 않게 하소서. 오늘이 기쁘고 감사하기에 내일 또한 기대되게 하소서. 여기를 긍정하지 않으면서 저기를 기대하지 않게 하소서. 여기가 귀하고 아름답기에 저기 또한 기대되게 하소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갑니다. 영원을 바라며 살아갑니다.
얼굴 밝은 사람이게 하소서. 마음 맑은 사람이게 하소서. 생각 바른 사람이게 하소서. 행동 어진 사람이게 하소서. 말 예쁘게 하는 사람이게 하소서. 말 잘 들어주는 사람이게 하소서. 좋은 사람이어서 하나님의 좋음이 퍼져가게 하소서. 복된 사람이어서 하나님의 복이 퍼져가게 하소서. 선한 사람이어서 하나님의 선함이 퍼져가게 하소서. 그리고 그 좋음이, 그 복이, 그 선함이 돌고 돌아 다시 저희에게로 돌아오게 하소서. 그런 신비와 은혜가 일상에 가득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